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유월 오일 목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 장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위하여 만들 향은 거룩한 것이니 너희를 위하여는 그 방법대로 만들지 말라. 아멘. 출애굽기 삼십 장에는 성전에서 쓰일 거룩한 향기름과 거룩한 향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이 두 가지 항목에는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오직 하나님만을 위해서 만들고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향기름과 향의 사용을 하나님을 위해서만 사용하기를 요구하십니다. 그리고 너희를 위해서는 같은 방법으로 만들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만을 위한 거룩한 시간, 하나님만을 위해 거룩하게 분리하는 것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거룩함은 하나님께서 부여하십니다. 또한 우리가 그것을 거룩하게 분리하고 거룩하게 지켜갈 때 우리의 삶이 거룩해질 수 있습니다. 짧지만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말씀을 읽고 묵상해가는 시간 등 우리가 거룩하게 우리 삶의 시간들 속에서 분리하며 또 그것들을 거룩하게 지켜갈 때 그 시간들과 행동들은 어느 곳이든 얼마간의 시간이든 거룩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위해 우리 삶의 자리에서 거룩한 시간, 거룩한 말과 행동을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해 거룩함의 길을 향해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일상의 작은 일에서 하나님을 위한 거룩의 자리를 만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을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할 줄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예배로 드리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 삶의 자리에 하나님을 위한 시간, 하나님을 위한 일들을 채워가게 하여 주옵소서. 삶의 작은 일들을 통해 우리 삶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자리를 마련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삶 가운데 충만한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역사하심이 가득하며 우리의 하루하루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의 삶을 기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